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한 마스크와 손소독제 품귀 현상이 학교 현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농어촌 학교는 물량을 확보하지 못해서 교직원들이 개별적으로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구하러 다니는 등 어려움이 크다고 합니다. 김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산에 있는 이 초등학교는 정문에서 출입하는 사람마다 발열 체크를 실시합니다. 마스크와 손소독제도 교실로 보내야 하지만 물량 부족으로 추가 구매가 필요한 상황. 하지만 농촌 지역이다 보니 대량 구매가 쉽지 않습니다. 교직원들이 직접 약국 등을 찾아다니며 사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구하기 힘들었으나 온오프라인을 통해 어렵게 구해나왔습니다. 삼월 개학에 차질이 없도록 다른 방역 물품도 완비하기 위해 교직원 모두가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학교들은 미리 주문한 물품조차 제때 받지 못해 비상이 걸리는 등 마스크와 손소독제 품귀 현상이 도심 학교보다 심각합니다. 벽지 학교들의 경우 주문을 하면 삼 주 이상 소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육부의 감염병 예방 지침에 따르면 교실마다 방역용 마스크 다섯 개와 일회용 마스크 이십 개, 손소독제, 체온계를 준비해야 합니다. 교육당국은 조만간 방역물품 구입에 필요한 예산을 편성해 일선 학교에 지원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가 개학 이후까지 계속된다면 필요한 수량만큼 확보하기가 힘들 전망입니다. 충남교육청은 긴급 방역 대책 점검회의를 갖고 방역물품 구매 지원 전담팀을 구성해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회의를 소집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와서 완전히 개혁신 교육장님 한속히 좀 어,
전국 열아홉 개 마스크 공장을 대상으로 조기 구입에 총력을 기울이는 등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예비비 이십이억 칠천만 원을 학교에 지원해서 마스크, 손소독제 등을 급히 구입할 수 있도록 조치하고요. 방역하고 소독해서 개학기에 안전하게 대비하겠습니다.
코로나 십구 사태로 예방물품 품귀 현상이 이어지면서 개학을 앞둔 일선 학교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티제이비 김진석입니다.